또, 또 김은혜 의원님, 누구, 누가 먼저 하실래요? 김은혜 먼저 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정동만 의원님, 이정배 의원님. 오늘 뭐 제가 의사 진행 발언은 한 분씩 다 드리겠습니다. 예.
뒤에 계신 원주민분들께 죄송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이재명 시장이 여러분들에게 했던 말을 제가 압니다. 원주민을 시장님은 도와주려 한다. 그리고 재정착을 도와드리겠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을 도와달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정든 땅에서 계속 잘 사실 수 있다. 약속을 했죠. 여러분들이 그 땅을 떠나고 싶어하지 않았던 거 잘 압니다. 그렇지만 공적으로 수용이 된다 하니 이를 악물고 그 정든 터전을 내어준 것 또한 잘 압니다. 그 공공개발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은 지금도 많은 대출금을 안고 바깥에서 떠돌아다녀야 하고, 여러분들이 내어준 그 땅 위엔 듣도 보도 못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수천억, 일조의 로또를 거머쥔 채 자신들의 배를 두드리고 있는 이 비현실적인 슬픔 또한 여러분들이 감내하고 있는 거 잘 압니다. 오늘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원주민과 주민 여러분들을 제가 증인과 참고인으로 모시고 싶었던 건 대장동이 아직까지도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얘기하는 저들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 진실을 알리고자 싶었던 이유였습니다. 그 권리를 여러분들에게서 뺏어간 그 실체를 알리고 싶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제가 오늘 김만배 회장이 검찰 앞에, 법원 앞에 영장실질심사를 하면서 김만배 회장 측의 발언이 보도가 된 걸 봤습니다. 나는 이재명 시장의 지침에 따랐을 뿐이다. 그가 배임이 아니면 우리 또한 배임이 아니라는 그 말은 사실상 대장동의 몸통이 이재명 시장으로 향하고 있음을 내비친 발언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검찰이 깃털을 뽑은들 그것은 깃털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깃털을 쌓은들 그건 깃털들에 불과하죠. 몸통으로 가릴 수는 없습니다. 몸통이라고 그거를 말을 바꿔치기 할 수가 없죠. 제가 이천십삼 년 이월 그 당시에 벌어진 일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대장동 주민들에게 이재명 시장은 찾아가서 이 모든 대장동의 개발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동으로 추진되고 공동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가 될 거라 얘기했죠. 그러나 실상은 달랐습니다. 화면 좀 비춰주세요.
자, 일 분 내로 마무리 좀 해주세요.
네.
그래서 그냥 애초에 너무 전제로 도시개발공사가 왜 수익을 꼭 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좀 듣고 싶고요.
네. 도시공사가 왜 이익을 내야 되냐? 궁극적으로 이익 낼 필요가 없죠. 여기 남겨서 뭐 하겠어요? 결국 써야지. 근데 우리가 이제 쓰면 예를 들면 일공단 대장동은 뭐 결합개발하면 거기서 수익이 좀 남긴 한데 그 현지 주민 보상이나 이런 걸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걸로 될 텐데 나머지 분양 개발 사업 이런 것들을 하면 이제 돈이 남겠죠. 어, 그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희가 예를 들면 뭐 임대아파트 지역 분양하고 이런 건 안 하려고 그래요. 그건 손해가 나니까. 그것 때문에 적자 나는 거거든요. 그런 건 의회가 동의도 안 할 테고 안 할 거니까 돈이 나오면 그걸 예를 들면 예산으로 도로 잡아가지고 예산으로 쓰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공사가 아니고 도시개발공사라고 이름을 붙인 게 본시가지 개발 사업에 쓰려고 그런 겁니다. 그 돈을. 그 돈 버는 거 어디서 쓰겠어요? 그거 하려고 하는 거니까.
네. 네.
임대주택을 기다렸던 분들에겐 저 이 시장의 말이 아픔이 됐습니다.
자, 마무리해 주세요.
왜냐하면 집 없는 서민들에게 임대주택은 수익의 문제가 아니라 주거안정과 공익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예, 의사진행 발언.
이 같은 인식으로 집 없는 서민들을 대했다면 이제 국민들에겐 이재명 시장이 약자 편이었다는 그 환상을 깰 수 있게 하는 계기가 되겠죠. 그런데 모라토리엄, 저는 지금도 사기극이라 생각합니다만 그 뒤에도 성남시가 민주당 의회를 앞세우고 있을 때에도 임대주택은 대장동에서 서서히 줄어들어갑니다. 이천십오 년 공모지침에서부터 그리고 건설계획 두 번의 개정을 거쳐서 그리고 이천십구 년까지 육백이십일 채로 줄어들죠. 백현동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 이재명 시장과 그 측근이 개입되기만 하면 백 퍼센트 임대주택이 십 퍼센트로 줄어듭니까? 그런데 이, 이재명 시장의 임대주택은 쪼그라든 대신 화천대유의 호화주택은 점점 세대수를 불려갔습니다. 천칠백칠십팔 호에서 이재명 시장 제이 급기야 용적률까지 백팔십 퍼센트에서 백구십오 퍼센트까지 화천대유로 넘겨줬습니다.
마무리 좀 더. 마무리해 주세요. 예.
지금은 임대주택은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적자를 보더라도 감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수익이 안 돼서 짓지 못한다면 백만 호 기본주택 어떻게 짓겠습니까? 서민은 어디로 가라는 말입니까? 원주민들의 말을 듣지 않고 서민도 길거리로 전전하게 하는 그 대장동과 백현과 그리고 이재명 시장의 부동산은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요? 오늘 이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반드시 이 진실을 파헤치도록 위원장님께서 돌봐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의사진행 발언하실 분 있습니까?